안녕하세요, 다이프랜드입니다. 오늘은 맥뱅에 들어가는 배터리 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터리 팩은 삼 에스 사 피로 준비를 하였습니다. 뱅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하면서 가장 어려운 맥뱅입니다. 저는 따로 지그를 사용하지 않습니다. 고무줄이면 좋습니다. 고무줄 신공이 가장 편하고 간단합니다. 배터리는 엠에이치 원을 준비하였고, 절연링은 꼭 필수로 붙여주셔야 합니다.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단자가 필름 한 장 가지고 절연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열이나 아니면 외부적인 충격에 의해서 절연 파괴 시 안전을 보장할 수가 있습니다. 보호회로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받아요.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내가 현재 파워뱅크가 백 암페어짜리인데 보호회로 몇 암페어짜리를 써야 되느냐는 질문이 제일 많습니다. 보호회로는 배터리 용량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사용하는 사용량이 중요한 겁니다. 내가 십 암페어를 사용한다 그러면 십 암페어짜리 보호회로를 설정하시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사선형 니켈을 이용해서 하려고 합니다. 좀 편하기는 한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불편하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참고 영상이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한다라고 그 보여드린 거고요. 좀 빨리빨리 보시다 보면 금방 이해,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일반 니켈로 하실 때는 뭐 지그재그 지그재그 하시는 게 좀 불편할 수가 있는데 사선으로 했을 때는 이런 장점이 생기기도 합니다. 그리고 니켈을 절단하다 보면 쪼가리들이 많이 남아서 저는 이렇게 응용해서 쓰기도 합니다. 어, 스폿은 그 고전압이 순간적으로 흐르는 거기 때문에요. 이게 불꽃이 튀는 것도 정상입니다. 니켈의 두께는 내가 사용하는 전기량에 감안하는 거예요. 그래서 무조건 뭐 영 점 일오 티가 좋다, 영 점 이 티가 좋다, 뭐 팔 밀리미터가 좋다, 이게 아니라 사실은 맥뱅에 지금 사용하는 전기 그 니켈 두께도 과한 거예요. 어, 저는 지금 허용 전류를 최대 십오 암페어 정도 계산을 했습니다. 왜냐하면 음, 그 삼 점 영 큐씨 유에스비 모듈이 두 개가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약 삼 암페어 정도 십이 볼트를 사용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그게 맞춰서 좀 백오십 퍼센트 정도 여유 있게 그 보호회로를 설정을 해서 할 거고요. 그러면 니켈은 저 정도 두께면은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십 암페어는 충분히 버티고도 남고, 또 맥뱅 자체가 뭐 고출력을 사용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뭐 저 정도로도 충분합니다. 사선으로 하면 보시는 것 같이 니켈이 이쁘게 나오기도 해요. 지금은 잘 안 나오는 부분들은 그 나머지 뭐, 어, 영 점 일오 오 밀리미터 가지고 보가, 어, 추가로 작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니켈 같은 게 준비가 되면 오 분도 안 걸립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첫 동영상이 너무 빨리 끝나서 편집할 내용이 없어 가지고요. 다시 찍었는데 카메라 설정을 잘못했습니다. 그래서 화질이 너무 뿌옇게 나왔습니다. 다음번에는 조금 더 잘 준비해서 천천히 보실 수 있도록 한번 한 편 더 준비를 할게요. 오늘은 팩을 준비하는 과정이에요. 그래서 상판과 이런 부분들은 다시 다른 한 편으로 해서 다시 준비하도록 할게요. 잘 보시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, 어, 사실은 맥뱅 같은 경우는 배열만 잘 보시면 그닥 어려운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제가 사진으로 이미지로도 충분히 보실 수가 있고요. 네, 그러니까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다만 처음에만 어렵다라는 거죠. 사실은 저도 지금도 맥뱅은 어렵습니다. 네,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시는데 가장 기초가 되기도 하지만 가장 어려운 부분이기도 해요. 그래서 맥뱅은 한 번 정도 도전해 보시면 파워뱅크를 만드는 데 있어 기본이 될 겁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은 영상 시청 바랍니다.